설링이들 안녕, 반갑습니다. 단발로 돌아왔어요. 유. 자, 우리 설링이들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계시죠? 요새 영상도 많이 없고 특히나 또 라이브도 거의 없다시피 해서 많이 많이 기다려주고 계시는데 오늘은 즐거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제가 7월 1일부터 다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합니다! 빠빠빠. 에어컨 <laughs> 빠빠빠빠. 갑자기 에어컨이 겁나 세게 나와 깜짝 놀랐어.
이 멍청아!
자, 이제 여러분들 너무너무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만큼 방송 다시 이제 열심히 좀 시작해보려고 하고요. 그래서 방송 장비도 새로 싹 세팅하고 게임도 많이 보여드리고 소통도 열심히 하고 하는 라이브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얼굴이 좀 늙었죠? 요즘 좀 힘들어요. 피곤해요. 곧 30대가 다가와서 그런가?
씨발 씨발.
아, 그리고 지금 말해도 되나? 8월에 있을 다이아 페스티벌 때 개인 스테이지가 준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11일, 네, 우리 부산 사는 친구들, 근처 사는 친구들, 부산 살지 않지만 그날 올 수 있는 설랭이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많이 많이 와요. 오늘은 장비도 싹 바꾼 겸 해서 장비 자랑해야지. 보여드릴게요. 자, 사실 다른 데는 보여주고 싶어도 방이 너무 더러워서. 방송 세팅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. 이번에 장비 세팅을 싹 바꿨어요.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이렇게 놓고, 마이크는 지금 이거 설치 걸어놓는 게 없어져가지고 없는 동안 일단 옆에 두고 쓰고 있고, 템은 항상 가려놓습니다. 저의 꾸질한 쌩얼이 공개되면 안 되기 때문에. 모니터도 이제 배그 같은 게임 할 때도 조금 더 좋게 하려고 벤큐 걸로 맞추고, 모니터 같은 경우는 방송도 많이 하니까 눈 건강 좀 많이 해치잖아요. 그래가지고 블루 라이트, 청색광 차단해주는 들어가 있는 모니터로 바꿨고, 이게 근데 진짜 아이 케어 기능이 좀 중요해요. BJ들은 눈이 진짜 시력도 엄청 나빠지고. 그리고 이제 마우스도 이렇게 게이밍용 마우스로 변경을 했고요. 그리고 패드는 이제 자리를 이거 두 개를 바꿀 예정이에요. 그리고 키보드도 바꿨고, 아니 이거 장비가 뜨뜨님이랑 뭐 굴림보님, 김블루님 이런 분들이 쓰신다 그래서 좋은 걸로 맞췄는데 내 손이 문제라 안 되려나? 장비빨이라도 받아봐야지. 이렇게 마우스선 잡아주는 것도 해놓고 아직 설치를 안 하긴 했는데 이제 방송 들어갈 때 설치할 거 있고. 자, 해서 이번에 벤큐로 장비 이렇게 싹 다 맞춰가지고 앞으로는 좀 게임 방송을 주력으로 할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원래 장비에 돈 잘 안 쓰는데 아마 아실 거야, 팬분들은. 이 정도 했으면 내가 얼마나 게임을 <laughs> 열심히 하려고 했는지. 자, 또 장비도 새로 세팅한 만큼 우리 설리들 찾아가면서 이제는 좀 버퍼도 없고 그리고 좀 더 고사양의 화질 보여줄 수 있는 장비도 세팅을 했으니까 네, 우리 7월 1일부터는 함께 만나요, 여러분들. 기다려줘서 고마워. 너무너무 고마워. 1일날 올게요, 여러분들. 자세한 사항은 인스타그램 공지, 유튜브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링이들 안녕! 빠이빠이!